올해 처음 보는 눈입니다. 제 촬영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하늘에서 눈을. 당신의 반려동물을 만들어 드립니다. 저희 집 고양이도 만들어 주는 거예요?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쭈루루루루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처음 뵙겠습니다.
네, 처음 뵙겠습니다.
되게 신기한 물건들이 많은데 이곳은 정확하게 뭐 하는 공간인가요?
여긴 양모 이용해서 반려동물 강아지 고양이 만드는 양모 인형 공방이에요.
음. 네, 수줍음 많이 타시네요.
네, 좀 샤이해가지고.
아, 정말요? <laughs> 저도 샤이한데. 그러면 혹시 안의 공간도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, 안에 이쪽이 이제 작업하는 공간이에요.
제 자세가 너무 요망해요. <laughs>
얘는 제가 이 년 전에 만든 건데 전시 나가면은 얘를 엄청 좋아하세요. 만져보세요.
만져봐도 되나요?
네. 머리통은 약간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. 애들 만질 때랑.
어, 괜찮다.
슬쩍. 음. 이 아이는 최근에 제가 전시 나가려고 만드는데 저한테 좀 사연이 있는 애예요. 지인이 이 아이를 임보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데려오려고 얘기를 막 주고받다가 다른 집에 지금 가서 너무 잘 살고 <laughs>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놓고 하면 궁디팡팡 느낌 나요. 해보세요. 그죠?
어, 진짜 비슷해요.
비슷해요.
그립감이 착 달라붙는 게.
네. 네, 얘네는 가방에 달거나 브로치나 아니면 키링?
저도 만들고 싶어요.
어떤 걸요?
얘요.
얘는 뭐 안 돼요. 얘는 한 달 정도.
그럼 얘요. 그럼 얘.
걔는 더 오래 걸리고요.
그러면 제가 만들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?
이 정도? 브로치 같이 귀여운 느낌으로 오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럼 저희 집 첫째 고양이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러세요.
그러면 만들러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
네.
아까 공방에서 작가님이 만드신 인형들 구경해 왔는데요. 작가님 만드신 것처럼 인형 만들어 볼 수 있는 걸까요? 저희 집 고양이 사진 보셨죠?
네, 사진 보고 이게 지금 모색이 기본 모색이 될 거고, 보통 초보자들이 하실 때 한 세 시간 정도 생각하시면은 얼굴 브로치는 만드실 수 있어요.
만약에 제가 세 시간 내에 못 만들면 저 혼자 버려두고 가실 거예요?
제가 있으니까 세 시간 전에는 아마 <laughs> 네.
아, 자신감 역시.
아, 큰일 났다. 죽을 것 같아요. 이 베이스 양모를 가지고 얼굴을 만들 수 있는 방구를 만들 거예요. 이 손바닥만한 양만 뜯어보세요. 그거를 이 스펀지 위에 두시고 손을 피해서
미워하는 사람 생각하면서 하면 잘 될 것 같아요. 직접 찌를 순 없으니까.
좀
여기 찔려가지고요, 여기. 여러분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?
양모 펠트 하기 전에는 반려동물 초상화 그 일을 하고 있었어요.
음.
그때 우연치 않게 이 양모 펠트를 보게 된 거예요, 온라인으로.
음.
근데 그때 너무 신기했어요. 이게 정말 살아있는 것 같고.
나는 왜 이렇게 한 입 앙 물고 뱉어버린 만두 같지?
제가 만든 거 재활용도 못할 것 같다고 작가님이 만들어 오신 거 주셨어요.
뭔가 이거를 보니까 안 될 것 같아서 이 상태에서 눈을 붙일 건데,
저희 메밀이 눈이랑 똑같아요.
네, 제가 칠해 갖고 왔어요.
감동했어요. 어, 이 은혜를 어떻게 갚으면 되지? 나중에 메밀이 데리고 공방 놀러 갈까요?
네, 놀러 오세요.
어, 저희 메밀이가 집 밖에 나가는 걸 싫어해가지고.
그 반구 위에 눈을 이렇게 올려놔 보세요. 송곳으로
어, 근데 이거 좀 폭력적인 것 같아. 미워하는 사람 떠올리면서 하면 정말 잘 만들 수 있겠다.
가위로 이렇게 넣고 안을 잘라주세요.
이거 사각거리는 쾌감이 장난 아닌데? 저 너무 행복해요. 저 이거 하루 종일 할 수 있어요. 저 내일 아침 첫차 뜰 때까지.
구멍에 목공풀을 조금씩만 하고 눈을 꽂으시면
예?
이렇게 이제 메밀이 색깔로 바로 할 거거든요.
네.
이 얼굴 사이즈만하게 뜯어주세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싹 눌러주시고
중간 단계.
그렇게 하면은 오늘 집에 못 가요. 옆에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봉긋하게 올라오게 올리고 싶을 때는 사선으로.
음. 아, 전 이렇게 있으면 작가님이 알아서 만들어 주실 것 같아요.
자, 하세요.
가장 기억에 남는 의뢰가 있으신가요?
무지개 다리 건너서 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주문하시기 전에 이미 방 하나를 그 아이 방으로 만들어 놓으세요.
네. 음.
걔가 썼던 이불, 뭐 옷, 그래서 이제 받으시고 그 공간에 인형을 딱 놓고, 그때가 제일 뿌듯해요. 누군가에게 제가 그 소중한 아이를 다시 생각하게 해주는 일을 하고 있다는 그게 얼만큼 되셨어요?
아. 저 제법 많이 됐어요.
많이 됐네요.
괜찮죠?
해놓으면 또 주저앉히고 해놓으면 또 주저앉히고.
오, 뭔가 될 것 같은데?
오, 뭔가 망칠 것 같은데?
선생님 망쳤어요.
<laughs>
<laughs> 루돌프인데, 루돌프. <laughs> 귀엽다.
그냥 못 보겠어.
<laughs>
<laughs> 아, 큰일 났다. 음.
메밀이 놀랐을 때 딱 이 표정이거든요.
진짜로.
네. 진짜 애가 놀라면
시트로 이제 귀를 만들 거예요. 귀는 손바닥 정도 양을 삼각형으로 접으세요. 이 펀처로 이 귀를 이렇게 눌러서 납작하게 이렇게 두 개 만들 거예요. 같은 양의 양모로 같은 모양으로.
아, 이거 진짜 스트레스 확 풀린다. 너무 행복해요, 지금.
행복해요?
선생님, 저 귀 완성했어요.
그러면 얼굴에다가 귀를 이렇게 붙일 거예요.
선생님 아무리 해도 귀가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어떡하지? 잡아주세요.
어우, 나 왜 자꾸 코알라가 생각나지? 메밀이의 포인트인 턱, 턱 하얀 부분을 하얀색 시트로
선생님 건들면 건들수록 망해가는 것 같아요.
더 해야 성이 차겠어요? 쳐다봐도 노답이야 지금. <laughs> 자, 이제 우리 고양이 얼굴이 둘 다 나왔으니까 정점을 찍어줄 수 있는 아이라인을 해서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비비세요. 이렇게 롤링을 해주면 이렇게 압축이 돼요. 이거를 눈 주위로 싹 돌릴 거예요.
오, 제법 괜찮은걸? 점점 끝이 보이고 있어요, 선생님. 저 사실 한 밤 열한 시까지 촬영할 거라 생각했거든요.
누구랑?
작가님이랑요?
그때까지 하면 제가 죽을 것 같아요.
제가 잘 묻어드... 근데 감동이 되게 밀려와요. 아, 벅차오르네요. 양모 펠트를 통해서 시야를 넓히는 어떤 훈련도 할 수 있겠어요. 아, 얘는 이렇게 눌러야 이런 모양이 나겠구나.
그걸 아는데 그렇게 한 거예요?
어머, 너무 잘 만들었어.
완성. 이게 꼭 내가 만든 것 같다, 이쪽에 있어서.
완성! 완성했습니다. 이게 제가 만든 거고요. 이게 작가님이 만드신 겁니다, 여러분.
<laughs> 사기꾼.
나의 가능성을 찾아준 콜럼버스? 정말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듯이 제 안에 새로운 우주를 발견한 느낌이에요.
저는 블랙홀로 빠진 것 같은, <laughs> 그 우주에서 블랙홀로 빠진 것 같은 기분?
앞으로도 이렇게 정말 좋은 반려동물 인형을 만드셔서 많은 반려인들과 소통하시는 멋있는 작가님 되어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
저희 집 애기들 세 마리도 꼭 만들어주세요.
제가 만드나요?
네!
네가 안 만드나요? <laughs>